안녕하세요, 윤요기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이죠. 오늘은 광안리 옆에 민락동에 위치한 가구부터 소품까지 만나볼 수 있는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신상 가구 소품 편집샵 더 L을 같이 구경해봐요. 들어서자마자 뭐부터 봐야 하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볼 제품이 굉장히 많았어요. 제 눈에 가장 먼저 들어온 건 이 모듈 수납장이었거든요. 손잡이가 특색 있는 이 가구는 디엘로라는 국내 브랜드 제품이에요. 굉장히 다양한 컬러와 디자인으로 주문 제작이 가능하다고 해요. 너무 예쁘죠? 또 독창적인 컬러감이 돋보이는 독일 브랜드의 리멤버 글라스 제품들도 볼 수 있고요. 마르티넬리 루체 조명은 수많은 조명 중에서도 단연 돋보이더라고요. 예쁜 디자인에 첫눈에 반한 발롱드 파리 스피커는 보시는 분들마다 디자인에 반한다고 해요. 1층엔 오브제 같은 조명 외에도 눈을 잠시도 돌리지 못할 만큼 다양한 제품들이 있어요. 이 10단 트롤리는 처음 봤는데요. 360도 돌아가는 디자인이 인상적인 마지스 브랜드 제품이에요. 굉장히 부드러운 회전력을 느낄 수 있더라고요. 좀 전에 보았던 마르티넬리 루체 대형 조명도 있더라고요. 높이 조절이 가능해서 유용하고 무엇보다 귀여운 디자인이 매력적이었어요. 작은 사이즈도 예쁘죠? 이곳 더 L을 알게 된 계기가 바로 이 소파 때문인데요. 제가 우연히 박람회에서 보고 이 회전 기능에 반해서 이곳 매장까지 구경 오게 된 거예요. 샛노랑의 모듈 가구와 턴테이블이 어쩜 이렇게 잘 어울리는지 요대로 사고 싶더라고요. 다양한 폴라로이드 카메라도 보실 수 있는데요. 부산 여행, 특히 광안리 여행 오시는 분들 더엘에서 폴라로이드 무상 대여 이벤트를 진행 중이거든요. 필름만 구매하시면 당일 반납 조건으로 폴라로이드 카메라를 대여받을 수 있어요. 한번 이용해보세요. 다리 디자인이 예쁜 세라믹 테이블도 예뻤고요. 꽤 마음에 들었던 이 책장이 있었는데요. 사이즈나 컬러 등 맞춤 제작이 가능한 브랜드라고 해요. 코너 책장이 있어서 방의 두 면이나 세 면에 이렇게 맞춰서 제작을 하면 정말 예쁠 것 같더라고요. 다양한 문구류부터 핸드메이드 도자기 제품들도 보실 수 있어요. 이 컵들은 뭔가 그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제작된 디자인이 인상적이었어요. 선물용 패키지 제품도 있어서 좋았고요. 흔하지 않은 디자인이라 선물용으로 참 좋을 것 같더라고요.
신체 부위를 모티브로 한 이런 이색적인 접시도 참 재밌죠. 요즘은 어딜 가나 빠지지 않는 게 디퓨저나 샤셰 이런 향기 제품인 것 같아요. 도자기 소재로 만든 이 존재감이 확실한 조명도 무척 멋있었어요. 사실 온라인으로 찾아봐도 생각보다 다양하지 않다는 느낌이 드는 게 조명이거든요. 더엘은 국내외 다양한 브랜드의 조명이 많아서 꽤 볼만했어요.
터치를 하고요. 한 번 더 터치하면은 조명만, 한 번 더 터치하면은 꺼지고, 다른 제품들도 다 마찬가지고요.
오르골. 앞서 보았던 그 책장인데요. 이런 오렌지 컬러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여기까지가 1층을 보신 거고요. 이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봐요. 제가 박람회에서 보고 반하고 또 여러분들한테도 소개를 드리고 싶었던 가구 브랜드 구비를 보실 수 있어요. 구비는 덴마크의 가구와 조명 브랜드라고 해요. 처음 들어보신 분들 많죠? 스칸디나비아 디자인의 미학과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한 제품들로 전 세계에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하네요. 이 갓 모양의 그 스탠드가 동양적인 느낌이 들어서 저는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덴마크 브랜드답게 편안한 느낌을 주는 게 특징인 브랜드였어요. 이 조개 모양의 스탠드를 유리 테이블 위에 올려두었더니 조명빛이 반사되어서 마치 진주를 품은 조개가 연상되잖아요. 너무 센스 있는 배치인 것 같아요. 의외로 이런 의자들이 탄탄하고 아주 견고하거든요. 앉아보니 정말 편하더라고요. 이 의자도 등받이가 움직여서 굉장히 편했어요. 소파가 창밖의 view와 어우러져서 리조트 같은 느낌을 주더라고요. 인상적인 건 소파 못지않게 조명이 조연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느낌도 참 좋죠. 우리 집 거실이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절로 들었어요. 이 조명도 제 취향이었는데요. 조명 아래에 이렇게 막혀 있잖아요. 이게 이제 눈부심이 없어서 은은한 간접 조명을 만들어 주어서 참 좋더라고요. 전체적으로 구비 가구는 리조트 같은 그런 무드여서요. 편안함을 주는 것 같았어요. 조명도 참 인상적이죠. 1층에서 보았던 360도 트롤리인데요. 컬러가 예뻐서 자꾸 눈길이 갔어요.
요 마지스 퍼피도 아주 유명하죠. 가품도 많다고 해요. 재밌고 유니크한 디자인이 많아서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그 정점이 바로 이 의자였어요. 밤에 보면 무서울 것 같더라고요. 저는 요즘 소파 테이블이 이렇게 높은 게 좋더라고요. 조명이나 시계도 오브제처럼 고르시면 더 멋진 홈스타일링이 가능하죠. 이건 다용도 트레이인데 리모컨 꽂이로 사용해도 참 좋을 것 같아 생각했어요. 멋지죠? 이제 한층 더 올라가 전혀 다른 공간으로 한번 가봐요. 이곳 3층에는요, 국내외 유명한 스피커와 헤드셋, 이어폰 등을 볼 수 있는 울림 사운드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 청음도 가능하다고 해요. 마샬부터 제네바, 케프 등 다양한 브랜드의 스피커를 볼 수 있어요. 이거 잡지에서 봤던 브리온 베가는 실물로 보니 정말 멋있더라고요. 큰 관심이 없던 턴테이블도 실제로 보니까 아주 멋있던 거 있죠. 1층에서도 봤던 발롱드 파리 스피커는 확실히 디자인이 압도적으로 예뻐요. 예쁜 디자인 때문에 인기가 무척 많다고 해요. 이곳에 오시면요, 수영강과 센텀을 바라보면서 음악도 한번 들어보세요. 저는 이어폰이 이렇게 다양하게 많이 나오고 있는지 몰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오랜만에 재밌는 곳을 발견해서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구경했답니다. 이곳 더엘에 오시면요, 소품과 조명, 가구까지 쭉 둘러보시고 청음도 한번 해보시길 바래요. 더엘 바로 옆에 블루보틀 매장이 있거든요. 부산에서는 첫 블루보틀 매장이거든요. 더엘에 들르셨다가 이 스페셜티 커피도 한번 맛보세요. 기본적으로 커피 자체가 맛있고요. 라떼 맛집이라고 하니까 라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드셔보시길 바래요. 그리고 또 시간이 되신다면 인근의 민락동 마켓도 한번 슬쩍 둘러보세요. 그럼 살림안목 24번째 이야기도 즐거우셨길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